깃털로 빠르게 코코아 살아있을 때 실론이가 풀 파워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모노클 힐 받고요. 마지막으로 증표가 무적으로 만들어져요. 무적 끝날 때쯤에 한 번 더 모노클이 힐해주고, 요 순서. 뻥, 지금 힐 받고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이제 코코아가 날아갈 거예요. 한 번 더 밀쳐주는구나. 좋아 좋아, 밀쳐서 했다. 지금 밀침으로써 애들이 예쁘게 다섯 명이 모였어요. 이제 실론 혼자 남아가지고 풀 파워 빙결 안 걸리죠.
위대한 연구가 될
암만 쏴도 암만 때려도 안 죽어요. 왜냐면 증표가 무적으로 만들어주지 못했어. 어떻게 된 거지 방금 전에? 어? 방금 무적 안 터지지 않았어? 이런 버그가 있나? 분명히 무적이 터질 타이밍이었는데? 무적이 그 전에 누구한테 터진 것도 아니잖아. 당연히 마지막에 남는 사람이 받는 거니까. 그쵸? 여러분도 보셨죠? 아니, 이런 이런 버그가 있어? 지금 무적 남아있잖아요. 증표 남아있는 상태고 실론 지금 체력이 영이 됐으니까 저 증표가 터져야 되는데 안 터졌어. 이게 무슨 버그지? 어? 뭐지? 과전류 때문인가? 아니, 과전류로 죽을 리는 없죠. 과전류는 보호막을 없애는 거지 무적이랑 상관이 없을 텐데. 아니 근데 저 타이밍에 딱 과전류가 뜨니까 왠지 의심스러워 보이기도 하고. 타이밍이 증표의 무적이 발동되기 전에 죽는 타이밍이었나? 그게 말이 되나? 체력이 영 이하로 떨어지면 자동으로 발동되는 거 아니야? 지금 보면은 증표가 빛나잖아요. 그럼 증표가 발동이 되기는 한 거야. 근데 왠지 모르지만 무적이 되지 않고 그냥 날아가 버렸네? 근데 과전류 때문이라 그러면은 과전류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실론이 체력이 영이 되는 경우가 지금까지 분명히 있었을 텐데 왜 지금만 그랬을까? 과전류가 직전에 걸려서? 과전류가 아니라 다른 문제인가? 근데 저게 왜 그런지 이유를 찾아내면은 나중에 이 덱이 유행했을 때 카운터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? 그러니까 그런 건가? 증표가 무적을 실론한테 전달하는 그 겁나 짧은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 안에 과전류가 데미지를 먼저 준 건가? 그러니까 무적이 주어지기 전에 죽은 거지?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, 지금 실론의 피가 제로니까 무적을 줘야 된다라고 인식을 하고 무적을 전달하기까지 약간 진짜 찰나의 순간이 있는데 그 순간에 딜이 들어오면 가는 건가 봐. 다른 데미지는 그런 경우를 발생시키지 않지만 과전류가 운 좋게 맞아 떨어지면은 저런 일이 생기는 건가? 아, 모르겠다. 그렇다고 보기에는 진짜 완전 처음 봤어. 지금처럼 다카실론으로 상대도 다카실론이고 서로 이렇게 맞붙어서 싸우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런데 저렇게 증표가 안 터지고 날아가는 거는 진짜 처음 봤는데? 한 천분의 일, 만분의 일 확률로 생기는 게 지금 우연찮게 생긴 건가?